이번에 소개해드릴 극은 김종욱찾기입니다. 이 극은 혜화역 브릭스 시어터에서 하는 공연이었습니다. 혜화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 쭉 직진합니다. 쭉 걸어오시다 마로니에 공원 입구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다시 직진. 길을 따라 올라오다 등촌 칼국수 뒤편으로 오시면 매표소가 있습니다. 이곳 지하로 내려오시면 공연장이 있습니다. 제가 관극을 했던 2024년 7월 22일자 캐스트입니다. 그 남자 역의 김건영 배우, 그 여자 역의 김재희 배우, 멀티맨 역의 이광진 배우입니다. 티켓 수령은 1시간 전부터 수령 가능하고 객석 입장은 공연 시작하기 15분 전부터 입장 가능합니다. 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작 전 무대입니다. JS 아트홀처럼 A열과 B열이 가까워서 개인적으로는 C, B열에서 보는 것이 가장 베스트 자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대략적 내용은 김종욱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첫사랑을 찾아야 하는 그 여자와 김종욱을 찾아주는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먼저 이 뮤지컬을 보기 전부터 굉장히 눈에 띄었던 것은 바로 양옆에 배치된 모니터였습니다. 공연 시작하기 전부터 궁금증을 자아낸 물건이었는데 극이 시작하고 나서 그 용도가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한국어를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영어와 중국어 자막이었는데 그것을 보며 극이 관객을 위한 배려가 뛰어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한 극 자체에서는 공감을 하게 하는 요소가 꽤 있었습니다. 사랑에 빠진 그 여자의 모습에서 인연을 강조하면서 다음을 기약하며 어쩔 줄 몰라하는 모습이라든지 핀 조명이 떨어지며 보이는 여자의 속마음이 남녀를 떠나 미소짓게 만들면서도 공감했습니다. 또한 인연을 잡으면 운명이 된다라는 문장은 운명처럼 만나는 두 사람이나 사랑에 빠지지만 다가가지 못하는 인연들에게 극 공감이 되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코미디 요소가 곳곳에 잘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웃음을 주로 만들어내는 캐릭터는 멀티였습니다. 100분이라는 시간 동안 20명의 캐릭터가 바뀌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는 택시기사와 여자의 아버지가 가장 기억이 많이 남았는데 택시기사 때는 슬랩스틱이 많은 편이었고 아버지 때는 대사로 많이 웃음을 주었습니다. 게다가 아버지는 뭔가 강렬하게 기억에 남았던 캐릭터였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 뮤지컬을 봐도 좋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연애와 썸을 나누고 있는 남녀가 본다면 굉장히 공감을 할 만한 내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뮤지컬 김종욱찾기는 2024년 1월 1일부터 오픈런하는 공연으로 혜화역 브릴스 시어터에서 볼 수 있습니다. 티켓은 인터파크, 티켓잉크, 네이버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튼콜과 포토타임을 준비했습니다.
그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너를 남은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난 밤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그가 바로 당신의 이제 예매하신 예매처 이렇게 홍보 많이 해주시고, 자 이제 수정하고 싶다면 핸드폰 배경화면이나 이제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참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좌측부터 한번 찍어볼 건데요. 자, 5초 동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자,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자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